둘, 셋! 워너원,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할 수 있다. 이거랑 이거요?
아니요, 그걸로 할게요. 네, 이게 더 귀여워요. 그걸로 뽑아주세요. 귀여운 걸로.
그럼 제가 형님 찍어드릴게요.
정, 정권 지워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사진은 겨드랑이 여기 꽂아 놓으시면 네. 금방 한 명이 나와요.
어디요?
겨드랑이.
제 겨드랑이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아, 멋있다. 어떠세요? 전 마음에 드는데.
어, 저도 마음에 들어요.
그쵸?
그러면은 네, 이나 이거 이거 누르고 실행.
이나 할까요?
이렇게 위로 사라라락 올라오면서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진군, 우진군.
말했네요.
네. 어, 여기 앉아봐요.
아, 네, 저요?
약간 곰돌이와 함께.
형이 오늘 기사 사진, 기사 사진, 사진 기사.
이 곰돌이와 함께 크리스마스 식사를 하는 거 느낌으로.
거꾸로 말했어.
얘랑 곰돌이 데이트하는 느낌으로.
사진 기사. 형이 사진 기사예요?
네. 하나, 둘, 셋.
어, 좋아, 좋아.
너무 많은데?
어, 성훈이 형 나 안 찍어줘.
어, 어, 지금 어, 지금 괜찮아.
아까도 이거
하나, 어, 지금 대박이다. 뭐야, 하나, 둘. 야, 이거 대박이야.
좋았어.
와, 이거 대박이죠?
멋있네. 잘 나왔네.
아니야, 형 카메라 비춰줘야죠.
어, 캥거루, 어, 캥거루가 아니라 이거 뭐야? 루돌프 머리띠가 잘 어울리는데.
네. 네. 캥거루 머리띠.
전생에 전생에 루돌프였나요?
저는 아니요. 저는
노루예요, 노루.
아.
와, 신기하다. 신기한 척 했어요.
노루입니다. 네, 저도.
민현이 형 이제 곧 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렇죠.
뭘 하고 싶나요?
저는 크리스마스 캐롤 음반을 내고 싶어요.
누구랑요?
멤버들이랑요.
아, 진짜요?
네.
아.
나 말고 그 멘트 할 때 옆에 나오는 음악 있잖아요.
아, 비지엠? 네.
또 앨범도 내고 싶고 또 어떤 거?
네. 그리고 파티 워너블이랑 같이 약간 파티룸 같은 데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게임도 하고.
스키장 싫어요, 형은?
춥잖아요.
스키장 별로 안 좋아해요?
한 두 번 가봤는데 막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형도 내가 알려줄게.
스키? 이거 A자?
형. 안녕하세요.
잘 나와요 지금 카메라에.
그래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네.
뽑았어. 아버지 안 뽑았어?
감사합니다.
무슨 캠이에요?
그냥 캠이요.
구름캠이에요?
네, 구캠.
날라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가 이렇게 커요?
아, 그 저, 저 정도 크지 않은.
누구야?
어? 푸들이다.
푸들이야, 푸들. 어, 그러네?
쇼미더 선물 파이브에 나가는 래퍼 노루입니다.
아, <laughs> 강다니엘 씨 닮은 것 같은데 노루 씨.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그런 말 많이 듣죠.
안녕하세요.
돌프입니다. 말이 원래 없으세요, 말.
아, 그래요?
입에서 거미 키우셔가지고.
아, 그렇구나. 너무.
잠깐만.
랄랄랄랄라.
엑소?
아니 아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다니엘 씨 오세요.
아니 아니요. 아까 두 개.
영어로 써요.
아니야 아니야 한글로 써요.
됐다. 자, 자 다음 대휘.
점점 이럴 거야 사진 찍으면서.
내게 무뚝뚝하게 굴지 마요.
머리가
견딜 수가 없어요. 오늘도 나는 술래.
잡기 잡기.
내게 무뚝뚝하게 굴지 마요. 견딜 수가 없어요. 오늘도 나는 술래 술래 술래.
영상이요.
영상이에요?
네, 이쪽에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다가 했습니다.
나는 난 성훈이 형이랑 끼워야지. 난 성훈이 형 좋으니까 더블로.
오.
네, 저는
네. 넌, 넌 여기 양말 여기다 여기.
저쪽에 될 거야.
여기다
안 보이잖아 그거.
위에는 없구나.
네. 그다음 대휘군.
다 걸었나? 대휘 걸었어? 씨 아직 안 걸었어.
대휘 대휘 대휘.
여기. 여기.
좋아요 좋아요.
되게 예쁘다.
짠.
되게 이뻐 진짜.
진영아 이건 왜 자꾸
하겠습니다.
집게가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저기 끝에.
집에서 챙- 챙겨왔어야지.
그러니까 다 집에서 들고 온
빨래 집게 하나씩 챙겨왔어야 했어.
준비물 못 봤어?
집에서 들고 온 거야 우리.
진영아 준비물 그 써놨잖아 우리.
와, 저 이거
어제 선생님이 써줬잖아.
집게라.
칠판에.
알림장 안 챙겼어?
알림장 우와.
디아이콘 하트 워너원 메리 크리스마스.